다음 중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이다라고 했어. 십이 센티미터 양끝각으로 사십오 도, 오십 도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어, 그럼 여기 각도 몇 도예요?
팔십오 도.
팔십오 도 나오겠네? 둘이 합쳐서 구십오 도니까, 그치? 어, 그러면 이거 그림 보고 찾으면 돼. 이거 그림, 이거 각도 이렇게 찾아놔. 십이 센티미터 양끝각이 팔십오 도가 나와야 되는데, 아니 사십오 도, 오십 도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십이 센티미터지?
네.
여기 사십오 도지? 여기 몇 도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모르잖아. 그치? 얘는 한변 길이랑 양끝각 준 거니까 에이에스에이만 찾을 수 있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이해가? 십이 센티미터에 사십오 도 양끝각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삼 번은 뭐 각이 없네요. 땡이죠. 얘는 십이 센티미터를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십이 센티미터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십이 센티미터가 안 나왔지. 그치? 얘는 십이 센티미터에 사십오 도. 그럼 여기가 몇 도야?
오십.
여기가 팔십오 도니까 여기가 오십 도 나오겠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일단 이 문제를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야 되는 게 한변 길이와 각 두 개를 줬다라는 건 무슨 합동 조건을 찾으라? 에이에스에이야, 에스에이에스야, 에스에스에스야?
에이에스요.
에이에스에이야. 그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야 돼. 한변 길이와 양끝각을 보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질문자가 누구야? 이해 갔어?